폰투데이.
트라이디어 제품의 플립 메쉬 카드 지갑형 다이어리 케이스입니다. 제품 포장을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제품 안쪽에는 케이스 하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안쪽을 보시면 카드 한 장 정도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요. 제품 색상은 화이트 색상입니다. 제품 안쪽을 보시면 카드 한 장 정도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에 핸드폰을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매우 쉽게 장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DMB 시청하실 때와 이어폰 꽂이, 밑쪽을 보시면 충전 케이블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 소재는 최상급 폴리우레탄 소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약간의 엠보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잠금 장치는 미세한 자석이 내장이 되어 있어 닫으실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 안쪽 안감의 소재는 흔히 말하는 세무 재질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제품을 보시면 휘임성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문제가 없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